안녕하세요, 소닉게임즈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거 아보카도 스테이지 타워 이어서 한다고 했죠? 그래서 오늘은 한번 이 타워를 이어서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지금 31단계고요. 네, 이제 32단계, 33, 34, 35. 오케이. 저는 오늘 그 50단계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요? 아, 이렇게 옆으로 가는데 이 사다리와 겹쳐지는 부분을 만들어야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계속 그 왼쪽으로 가는 키를 눌러야 돼요. 끊임없이. 그리고 위쪽 버튼도, 위쪽으로 가는 버튼도 눌러줘야 되고요. 아, 이거 어렵네. 제발, 제발, 제발. 아! 이거 버텨주는 힘이 있어야 되는데요. 이게, 아. 지금 저가 지금 잘 안 되고 있거든요. 제발, 제발, 제발. 됐어요! 예! 이건 뭔가요? 아, 그냥 가면 되나요? 근데 왜 이거 초록색을 둘러싸고 있는 이 원이 있지? 이거 뭐죠? 이 갈색 같은 거? 약간 탱탱볼 같은 느낌이고요. 저 오늘 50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거 맞고 갈게요. 어? 아, 이건 피가 안 나네요. 데미지를 안 주네요. 아, 이것도 엄청 작은 거네요. 아, 이게 섬세한 컨트롤이 필요하거든요. 그럼 바로 이렇게 갈게요. 39. 아, 이 막대! 여기 안 뚫려있죠? 180도 아래로 돌렸을 때 뚫려있는 거는 이제 갈 수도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180도 아래로 돌렸을 때, 그 다리가 안 돌려져 있으면 못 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그 원리를, 그 방법을 이용해서 지금 그 단계를 깼고요. 이거 어떻게 하니? 에? 이거 뭐지, 잠깐만요. 아, 이거 유명, 투명다리구나. 사람들을 속이가 하려고 하더니 참 나빴군. 근데 지금 제가 오른쪽에 붙어있는 벽을 이용해서 떨어질 확률을 높이고 있습니다. 미안해, 미안해. 네, 갔고요. 42단계. 아, 뭐야! 안 돼! 저 점프키를 눌렀는데 잘못하고 갈색 부분을 밟았나봐요.
안 돼! 이거 약간 저를 빨아들이는 약간 에어컨 같은 그런 발음 느낌인데! 이렇게 점프해서 그 앞으로 가는 그 탄력을 줄이면 됩니다, 여러분. 꿀팁이고요. 네, 45단계. 응? 아, 이렇게 옆으로 가는 건가요? 아. 이거 떨어질 것 같은데? 안 떨어지네요. 46단계. 이건 이거 피하기만 하면 되죠? 한번 맞아볼까요? 아무 반응도 없네요. 네, 지금 47단계까지 왔고요. 뭐야! 투명문을 들어왔고요. 아, 저 갈색을 밟고 들어오면 저절로 이렇게 들어오지게 되구나.
엄마 맛있다 더 줘.
저 검은색과 겹쳐진 부분을 만들면 이제 통과할 수 있고요. 51단계로 왔습니다. 아, 여러분, 저 그냥 55, 60단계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왜냐면 다음번에 이 게임 이어서 하지 않을게요. 왜냐면 계속 똑같은 것만 하시면 조금 여러분들이 재미없으셔야 할 것 같아가지고 다음번에는 또 다른 게임을 가지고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63단계고요. 그리고 영상 분량이 안 나오기 때문에 60단계를 좀 늘렸습니다. 아, 저거 점프키를 이렇게 누르거든요? 아니 근데 이게 저절로 이게 먹히는 것 같아요. 이게 원래 여러분들 그러나요? 아, 이거 안 되네요. 아, 저 지금 여기서 헤매고 있거든요. 여기서 영상 분량, 아니, 좀 영상 길이가 좀 많이 나오겠네요. 아! 저 잠깐 편집 좀 하겠습니다. 저 지금 계속 노력해봤거든요. 근데 지금 이게 안 돼요. 이 갈색에서 여기까지밖에 못 갔습니다. 아까, 아우, 진짜. 와. 순식간에 쟤한테 따라잡혔어요. 쟤 한번 잘하나요? 나 어떻게 저렇게 잘할 수가 있지? 아니, 아, 쟤도 저를 떨어지네요. 봐요, 이게 1단계는 쉬운데 2단계가 진짜 한숨을 심하게 짜증날 만큼 어렵습니다.
나는 충전 몇 프로 됐대?
우와. 제발! 아우! 여러분, 그냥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아보카도 타워를 여기서 마감하겠고요. 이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 딸랑딸랑. 그러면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